안녕하세요, 인싸돌입니다. 달랏에서는 우유가 유명한데 그래서 달랏 우유 농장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오토바이로 1시간 조금 넘게 걸리네요. 가기 전에 채워야 될 게 많네요. 기름도 넣어야 되고 데이터도 다시 충전해야 될 것 같아요. 데이터가 맨날 끊겨서 12만 동 주고 한 달 내내 매일매일 4기가 쓸 수 있는 요금제로 바꿨어요. 우유 농장 가는 길은 산밖에 안 보이네요. 베트남 온 뒤로 베트남 사람들이 오히려 저한테 길을 물어보던데 베트남 사람처럼 보이는가? 태국 가서는 태국 현지인 가격으로 받고 현지에 최적화된 얼굴인가 봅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패딩을 야시장 가서 하나 사야 되나 고민이네요. 여기 입장료가 5,000원이네. 딱히 볼 건 없어 보이는데 뭐 그냥 정원인 것 같아요. 와, 여기 길이 너무 안 좋은데? 속도를 못 내겠어. 와, 이제야 사람다운 길이 나왔네. 오, 저 산 멋있는데. 가는 길엔 되게 지루하네요. 풍경이라도 있으면 모를까. 계속 마을이니까. 호치민에서 달랏 넘어올 때 그 길 같은데. 버스 안에서 보던 풍경이랑 똑같아. 그냥 쭉 이런 길. 옥수수도 많고 시골 소똥 냄새 나는 거 보니까 제대로 찾아온 것 같네요. 와, 아까운 요거트 다 버린 건가? 농장이 어디 있나? 소똥 냄새를 따라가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가? 이 근처가 우유 농장인 줄 알았더니 요거는 꽃 화원 같네요. 오, 경운기. 아까 하원의 경비 아저씨가 젖소 보려면 비나밀크 그쪽으로 가보라던데 여기 꽃 재배 농장이 많네요. 이 사람들은 관광객 같은데 들어갈 수 있나? 이건 뭐지? 길이 저희 외갓집 있는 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다 왔습니다. Can I go inside? <laughs> 오토바이는 밖에 세우고 갈 수 있다네요. 달랏 밀크라고 깎아놨네. 뭐 하나?
안에는 구경이 안 되고 바깥에는 구경해도 된대요. 소가 어디 있나? 어릴 때 외갓집 근처에 젖소 있어서 아침마다 일찍 가면 우유 뽑아서 줬는데 여기서도 그런 걸 상상하면서 왔는데 이거 못 볼 것 같습니다. 우유통은 다 똑같네. 저기 젖소다. 젖소들이 많이 있을 줄 알았는데 많이 없네요. 물, 연꽃. 여기 달랏 밀크 컴퍼니는 크게 볼 거 없으니까 아까 아저씨가 알려주신 비나밀크로 가봐야겠어요. 여기는 볼 게 없네. 여기 우유도 좀 나눠주고 관광지로 꾸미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비나밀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토요일만 한다는데 오늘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들어가도 된다길래 들어왔습니다. 여기 오는 길이 험난해서 오토바이 진흙탕에 빠져가지고 겨우 꺼냈어요. 원래는 여기서 무료 시식 같은 것도 해준다던데 오늘 평일이라서 안 하나 봐요. 그래도 여기는 젖소가 많이 있네. 얘도 젖소인가? 스프링클러로 샤워도 시켜주네요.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Organic farm don't come on.
Only Saturday?
Yes.
You work here?
Yes. I work here 10 years.
와, 까만. 좀 둘러보고 있었는데 직원분이 오늘 안 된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다시 달랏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 딱히 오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위치도 너무 멀고 볼 것도 없네요. 주유소에서 세차 좀 해도 되냐 해가지고 세차했는데 무료로 해주시네요.
다음 주 폭력 해방 갈 건데 여기서 바로 가는 방법은 버스로 14시간 후에 간 다음에 거기서 동호회로 갔다가 동호회에서 폭력 해방으로 가는 방법이 있고 다낭으로 가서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비행기 타고 가려고 공항 가는 버스 시간 알아보려고요. 공항 가는 버스 알아보니까 비행기 출발 2시간 전에 여기로 오면 된다네요. 인도 레스토랑이 맛있다 해서 왔어요. 세트 메뉴 시켰는데 무슨 군대 배식탕 같네. 비가 많이 와서 마트로 피신했어요. 비 많이 오면 또 오늘 집에 있어야 될 것 같아. 미리 인사. 이건 카페였구나.